공공의료가 열악한 인천에선 국립거점대학교인 인천대에 공공의대를 설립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데요. 인천대학교에선 공공의료 강화를 비롯한 공공의대 설립을 위한 토론회가 진행됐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인천은 공항과 항만을 접하고 있어 지리적 특성상 해외 유입 감염병의 위험이 크지만 공공의료 인프라는 전국 평균보다 열악합니다. 2019년 기준 인천의 인구 1000명당 공공병상 수는 0.45개로 전국 평균 1.2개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준이며 인구 1000명당 2.5명의 의사를 보유하고 있어 7대 특광역시 중 최하위권인 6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때문에 지역에선 공공의료 확충을 위해 거점 국립대인 인천대에 공공의대를 설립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 21일 이를 구체화하기 위한 토론회가 인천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토론자로 나선 조승연 인천의료원 원장은 한국은 공공의대라는 용어를 쓰는 유일한 나라라며 상업의료 위주인 민간병원이 하지 못하는 역할을 공공의대가 수행해 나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상적인 공공의대 운영을 위해선 공공의료를 이끌어갈 의사 양성에 중점을 둬야 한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목표를 일단 공공보건의료를 위한 인재 양성에 무조건 포커싱을 맞춰야 될 것 같고요.
한성희 건강과 나눔 상임이사는 인천 지역이 의사와 간호사 수, 공공병상 수, 종합병원 병상 수 이 모든 수치가 전국 평균보다 낮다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지역 공공의대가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역 공공의대 설립이 이런 의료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인 해법은 아니지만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라는 것에 적극적으로 동의하고 있습니다.
한편 인천대는 연수구와 공공의대 유치를 위한 서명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15만 명 가까운 시민이 서명하면서 인천 지역 공공의료 확충에 동의하는 여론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